고고싱. 근데 흡연 금지다. 잠깐, 잠깐, 일로 와, 일로 와.
안녕하세요, 그로잉살롱 경빈입니다. 오늘은 톤다운 염색을 해볼 거예요. 톤다운 염색이라고 해도 너무 어둡고 밋밋해서 좀 답답한 느낌의 톤다운 말고 오늘은 오묘한 색감을 좀 더 넣고 고객님의 피부를 좀 더 환하게 밝혀줄 수 있는 그런 염색을 해볼 거예요.
머리에 이슬이 맺혀.
오늘은 밀본 염색약에 호유 염색약을 아주 살짝 섞어서 아주 오묘한 컬러를 만들어 봤거든요. 레시피도 뒤쪽에 다 공개하니까 영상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Good man.